안녕하십니까. 핀테크와 행동재무 김영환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는 행동재무 중에서 기업재무적인 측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앞으로 반학기 그거에 대해서 얘기가 나간다 그랬고요. 특별히 이번 비디오는 비이성적인 투자자들의 접근법을 가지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얘기를 했죠. Corporate finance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game theory로 이해를 한다고 분석을 한다고요. 뭐냐면은 게임, 누구와 누구와의 게임? 인싸와 아싸 간의 게임이다. 인싸는 누구냐 하면은 CEO, CFO 같은 내부자들, 그죠? 아싸는 누구냐 하면은 저 같은, 그리고 여러분들 같은 외부 투자자들. 그래서 인싸들은 뭐가 있어요? 내부 정보가 또 비밀이 많죠. 훤히 꿰뚫고 있다. 이 업종의 전문가예요. 말하자면. 우리는 몰라요, 그쪽을. 우리가 갖고 있는 주식이 몇 종목인데 종목마다 다 인더스트리가 다르잖아요. 그거 언제 다 알고 있어요? 그죠? 우리 생업도 중요해 죽겠는데 언제 걔네들의 인사이더 정보를 다 파악합니까? 불가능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 게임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죠? 이런 아웃사이더들이 첫 번째로 우리 분석할 상황은 뭐다? 아웃사이더들, 투자자들이 비이성적일 경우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겁니다. 이성적인 경영자들이 비이성적인 투자자들이 존재에 대응하는가를 연구하는 거고요. 거기에는 마켓 타이밍과 케이터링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마켓 타이밍, 타이밍을 본다는 거예요. 그죠? 주식 시장과 채권 시장을 놓고서 우리가 아까 얘기했었을 때 어디서 돈을 자금을 조달할 건데 하는 질문이 있었죠. 아, 우리가 파운드리 산업을 하겠다. 삼성전자가. 그랬을 때 나가서 채권 시장에서 돈 빌려올까요? 혹은 은행에서 돈 빌려올까요? 고정이자율로? 아니면은 주식 발행을 할까요? 유상증자 이런 걸 할까요? 아니면은 물론 내부 저기 뭐 reserve 갖고서 이익잉여금 갖고서 네, 자금 조달을 할까요? 그거 조달하는 얘기가 됩니다. 그걸 갖다가 봤을 때 마켓 타이밍을 본다는 건 뭐냐면은 채권 시장과 주식 시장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각각이 버블일 때와 크래쉬일 때가 다르겠죠. 같을 수도 있겠지만 거의 되게 달라요. 그죠? 주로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이 주식 시장이 크래쉬가 일어나면은 아무래도 안전자산으로 다들 날아가기도 하고, 그죠? 그러다 보면 이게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습니다. 어디가 더 상대적으로 더 버블에 휩싸이는가 하는 거 봐가면서 버블인 쪽에 가가지고 어유 더 자금 조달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뭐냐 하면은 주식 시장이 버블이 많다. 너도 나도 주식 투자하고 싶어 하는데 그럼 나도 주식 한번 내가 발행해 볼게. 네가 한번 투자해봐. 뭐 이런 식으로 유혹을 하는 거죠. 비합리적일 때, 투자자들이 비합리적으로 막 열광할 때 얘기입니다.
그 다음엔 케이터링, 뭐 이제 어떻게 어떠한 특정한 그 테마에 대해서 아주 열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럼 그거에 따라서 뭐 이름을 바꿔준다든가 하는 거에 대한 현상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이성적인 경영자 접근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부터 한 두세 주일 동안 집중적으로 나갈 겁니다. 되게 재밌습니다. 이거는 사람의 모습도 신언서판이라고 그러죠. 얼굴 생긴 거라든가 아니면 키라든가 그 사람의 음성 피치라든가 얼굴 표정 짓는 거라든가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거 있죠. Language tone. Sentiment measure 할 때 나왔었잖아요. Text analysis. CEO들께서 하시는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분석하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잠깐 전화가 와서 받았는데, 그죠? 비이성적인 경영자 접근법에서는 여러 가지 거의 빅브라더 수준의 감시 그래가지고 어떻게 이런 게 다 digitally 분석이 되는가를 보게 될 거예요. 진짜 재밌습니다. 이게 CEO를 분석하는 거에 그치지 않고 사실은 이게 개인 투자자 차원에서까지도 이거를 분석해 볼 여지가 많이 있다. 그래서 정말 섹시하고 재밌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비이성적인 투자자들 접근법부터 나갑니다. 그러면요, 자본구조 이론 얘기로 먼저 나가는데요. 그 뭡니까? 마켓 타이밍을 얘기하려고요. 자본구조. 어디서 돈을 빌릴까? 은행, 아니, 돈을 조달할까? 은행 빚을 질까요? 사채를 가서 꿀까요? 아니면은 우리가 주식 발행을 할까요? 하는 겁니다. 그 자본구조에 대한 얘기죠. 자본구조 이론을 복습해 보면은요, 뭐가 있었는지 아는 대로 한번 리스트 만들어 보실 수 있나요? 재무관리 시간에 여러분들, financial management 시간에 배웠던 자본이론, 자본구조 이론, 몇 가지가 있었을 겁니다. 뭐가 있었나요? 보시면은, 처음에 출발점은 모딜리아니 and 밀러의 모델입니다. 무관하다 이론, M&M이라고 그러죠. 초콜릿 이름하고 똑같아서 궁금해 하실 텐데, 모디글리아니 아니요, 이탈리아 이름이기 때문에 모딜리아니 맞습니다. 진짜 묵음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모딜리아니 and 밀러 무관함 이론, 이건 뭔 소리냐면요, 일정한 가정하에, 그죠? 아주 frictionless, transaction cost가 없고 bankruptcy cost 없고 그런 곳에서는요, 그죠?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여러분들이 debt equity를 나누는 거 있죠. 그죠? 이거를 자본 조달을 100% 부채 조달을 하든가 100% 자기 자본 조달을 하든가 상관이 없더라. 뭐와 상관이 없냐? 회사 가치와 상관이 없더라 하는 기본 이론이었었습니다. 그거는 시험에 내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궁금하시면은 옛날에 했던 그 노트를 갖다가 찾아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거는 할아버지 모델이에요. 이건 실험실적인 이상적인 상황에서는 그렇게 된다 하는 거고요. Trade-off 이론은 뭐냐 하면은 아, 얘가 부채를 조달하면은 정부가 tax deduction이 있어요. 세금을 좀 안 내도 되네. Interest expense는, 그죠? 이자 비용은 세금이 뭐라 그러죠? 공제가 된다. 손금 산입이 되나요? 그죠? 손금 산입 해가지고 세금을 덜 내도 돼요. 그죠? 그거만큼. 그래서 거기서 오는 benefit이 있기 때문에, 이득이 있기 때문에 100% 무차입 경영하는 것보다는 약간의 차입금을 가지고서 경영하는 것이 훨씬 더 자본 조달하는데 싸게 맥힌다. 돈이 된다 하는 거예요. 레버리지 올리라는 겁니다. 왜? 세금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게 trade-off. 왜 trade-off냐? Benefit만 있는 게 아니라 뭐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benefit이 있다고 무작정 다 100% 돈을 빌려가지고 하고 자기 돈 하나도 안 박으면 뭐라 그래요? 우리는 bankrupt 된다 그럽니다. Bankrupt. 예. 그런 무책임한 짓은 하면 안 된다는 거죠. Bankruptcy cost라고 해가지고 사실 우리가 회사가 bankrupt가 되면은, 그죠? 파산 변호사 고용하는데도 비용이 많이 들고 회사가 파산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부도나게 생겼다 그러면은 어우, 물건부터 안 팔립니다. 자동차 같은 것도 누가 테슬라가 만약에 부도나게 생겼다. 여러분들 테슬라 자동차 살 것 같습니까? 안 사요. 애프터 서비스 어떻게 받으려고. 그런 식으로 해서 부채를 졌을 때에 극단적으로 가면은 그런 bankruptcy cost 때문에 안 좋더라. 그러면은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으니까 그 중에 어딘가에 trade 있으니까 거기에 밸런스 맞추는 곳에서 최적의 자본 구조를 가져가면 된다 하는 게 trade-off 이론입니다. 그 다음에는 pecking order theory. 그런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거부터 기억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pecking order는 어떤 순위, 쪼아먹는데 순위가 있다. 새가, 그죠? 동물이 호소가 되면 마케팅에서도 배우셨을 거예요. 광고에서 가장 여러분들의 attention drawing, 관심을 끄는 방법은 뭐가 있느냐? 첫 번째 동물을 갖다 들이대는 거, 두 번째로는 애들, 애기 갖다 들이대는 거, 세 번째는 sexuality, 이런 식으로 갑니다. 첫 번째가 동물이거든요. 동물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 설명을 할 때. 닭을 보면 모이를 쪼아 먹는데 순서가 있다 하는 거죠. 뭐부터? 장닭부터 먼저 먹고 그 다음부터 또 저 누구야, 서열 낮은 애들이 와가지고 먹죠. 순서가 있다는 거예요. 예, 아니면은 쪼아 먹는다 하더라도 어디선가 뭐부터 쪼아 먹고 그 다음에 좋아하는 거 쪼아 먹고 그 다음에 좋아하는 거 쪼아 먹고 이런 식으로 순서가 있다. 찬물도 위아래가 있다 하는 건데 이건 뭐냐 하면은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나옵니다. 정보의 비대칭성. 자, 지금 얘기하는 건 다 죄다 합리적인 경제학 모델입니다.
정보의 비대칭성, 인싸와 아싸 간의 정보의 비대칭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프로젝트를 예를 들어서 삼성이 뭐 파운드리를 하겠다고 37조씩, 30몇 조씩 매년 투자하겠다 그랬을 때 그게 정말 돈 되는 짓인지 아니면 헛짓거리인지를 뭘 갖고 판단할 수 있다? 아, 어떻게 자본 조달을 하느냐 그 구성을 보고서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회사가, 핀테크 회사가 뭐 어떤 프로젝트를 하기로 했어요. 로보 어드바이저를 하기로 했어요. 그 로보 어드바이저 프로젝트가 얼만큼 돈이 되는 짓인가 아닌가, 뭘 갖고 할 수 있느냐, 걔네들이 자본 조달을 뭘로 하느냐를 보고 역추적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우리 외부 투자자 입장에서는요, 그 프로젝트 하겠다고 발표하는 것 자체가 좋은 프로젝트인지 아닌지 알 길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핀테크를 공부하시기 때문에 물론 여러분들은 그런 그 뭡니까? 회사가 핀테크 프로젝트 뭘 하겠다, 로보 어드바이저 뭘 하겠다라고 얘기했을 때 좀 이해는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몰라요. 여러분들도 이 수업을 100번 들어도 사실은 그거에 대해서 내부자적으로 어떤 프로그램 코딩이 어떻게 돌아가서 대박인 건지 아닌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어요. 네. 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파운드리가 지금 뭐 장사가 잘 된다 어쩐다 이런 얘기는 들어서 대략은 알 것 같은데 진짠지 아닌지는 내부자만 알아요. 그러면은 그 내부자가 이게 대박성 프로젝트를 했는지 아닌지는 뭘 갖고 역추적해낼 수 있다? 요 자본 조달하는 방식을 가지고서 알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뭐냐 하면은 가장 대박을 낼 것 같으면은 그 프로젝트가 진짜 초대박성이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그 회사가 어떻게 자금을 조달하겠어요? 외부에서 자금을 조달할까요? 아니면 내부 자금으로 해결할까요? 될 수 있으면은 내부 자금으로 해결할 거예요. 왜 굳이 은행 가가지고 나중에 bankrupt 될 위험도 있는데 왜 나가서 빌립니까? 예, 대박성이면은 나가서 새로운 주주들을 끌어들입니까? 새로운 주주들 끌어들이면은 경영자 입장에서 골치 아파요. 얘네가 나한테 데모를 하고서 뭐 그 주주 입장에서 뭐 어떻게 더 하자 그러면서 내 지분이 축소되면서 내 입지가 줄어들거든. 그런 걸 감내하면서까지 저걸 할 필요가 있을까? 없단 말이에요. 최대한 이 뭐예요? 대박성이다 그러면은 내 돈 갖고 internal cash, 여기서 넷 인컴 여기 그림 그렸죠? 여기서 나오는 이익 잉여금 가지고 쌓아놓은 돈 가지고서 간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발표를 할 때 내부 돈으로 한다. 그러면은 오, 진짜 초대박. 뭔가 좋은 거다. 주주들이 막 좋아하고 그럴 때면은 발표하자마자 주가가 확 뜹니다. 두 번째로는 뭐가 있어요? 그렇게 초대박성은 아닌데 그래도 뭐 웬만큼은 갈만한 것 같아. 중대박이다. 그러면은 약간 대박성이다. 그럼 어떡합니까? 내부 돈보다는 그 다음엔 뭘 해요? 은행 빚을 집니다. 혹은 채권, 사채를 발행을 해가지고 자금 조달을 합니다. 왜? 대박이 났을 경우에는, 이것이 대박이 났을 경우에는 어떡합니까? 이자 비용만 약간 지불하고 나머지 거는, 나머지 대박을 확 냈으면, 내가 대박이 1,000억이 났어. 이자 비용이 그 중에서 10억만 내면 돼요. 그러면은 990억은 내 돈인 거죠. 주주들의 돈인 거죠. 기존 주주들. 그러기 때문에 기존 주주들로서 해피한 방법이에요. 그래가지고 외부에서 은행에서 빚을 진다, 혹은 사채 빚을 진다 하는 게 두 번째로 좋은 거다. 세 번째는 뭐냐면은요, 이 프로젝트가 좀 많이 위험해. 대박성은 모르겠고 약간 대박이 날래나? 근데 쪽박이 날 가능성이 정 많다. 그러면 뭐 어떻게 하겠어요? 뭘로 자금을 조달하느냐? 새로운 주주를 끌어들이는 겁니다. 위험을 같이 떠안자는 거죠. 너 죽고 나 죽자. 거의 그냥 같이 안고서 가시는 거예요. 떨어지면 같이 죽고, 올라가도 같이 살고. 그 위험을 지실 용감한 분들 여기에 참가하세요 하는 거가 바로 IPO가 됐든 SEO가 됐든, SEO는 뭐라 그럽니까? 유상증자죠. 그런 식으로 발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상증자 한다 그러면 주가 반응이 안 좋습니다. 그죠? 떨어져요. 왜? 이 프로젝트 자체가 유상증자를 통해서 저질르려 그러는 프로젝트 자체가 장래가 불투명하니까 저 짓을 했겠구나. 이게 이 시그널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인사이더인 CEO가 프로젝트를 추진한다고 발표하면서, 그죠? 그 프로젝트의 퀄리티를 뭘로 시그널을 보내느냐? 자본 조달하는 방법으로 시그널을 보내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걸 가지고서 pecking order theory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저게 순서가 있는데 저 순서에 의하면 최종 맨 마지막 거였어. 에 그러면서 다들 이렇게 주식을 던져버리죠. 그런 것이 이제 pecking order theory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는 뭐가 있느냐? 대리인 비용, agency cost가 됩니다. 저건 뭐냐면은 이 capital structure라고 하는 거 있죠. 자본 구조라고 하는 건 사실 어쩌다가 결정되는 거냐 하면은 대리인 비용을 최소화하는, 그죠? 최소화하는 지점에서 최적 자본 구조를 결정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저 뭔 소리예요? 대리인 비용을 최적화, 아니, 최소화하는 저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남아도는 돈이 많으면, 회사에 남아도는 돈이 많으면 뭐 한다고요? 물 쓰듯이 써버려요. 재투자하는 척 하는데 롤스로이스 산다니까요. 아니, 자기 본업이 회사가 렌터카 일도 아니고, 담배 만드는 회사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일 하는 회사인데 업무랑 상관없이 롤스로이스를 회사 돈으로 사버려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RJR 나비스코, 그 과자 회사, 담배 회사 있죠. 거기서 뭘 했어요? 남아도는 free cash flow라 그럽니다. 그걸 가지고서 비행기를 private jet, 걸프스트림 private jet를 32대를 샀어요. 32대. 담배 회사가 왜 <laughs> private jet가 32대나 필요합니까? 그죠? 그게 다 agency problem, 내지는 대리인 문제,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그 비용이 대리인 비용, agency cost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를 최소화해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나온 유명한 영화가 Barbarians at 문 밖의 야만인들이라는 그 소설이고 책이고, 저거 뭐예요? 저기 영화도 있습니다. 유튜브에 찾아보세요. Barbarians at the Gate 하면은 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LBO 여러분들 아시죠? Leveraged Buyout 해가지고 니네들 안 되겠어. 빚이 없으니까 망할 일이 없었었거든요. 그 회사가 빚이 없으니까는 담배는 계속적으로 팔려요. 뭐 세상 걱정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얘네들은. 그냥 알아서 펴주고 알아서 과자를, 오레오 과자 있죠. 오레오 과자. 우리나라도 좋아하죠. 오레오 과자를 계속 먹습니다. 그러니까는 cash flow가 넘쳐나. 그러니까는 방만한 경영을 하잖아요. 그렇게 private jet 수십 대 사가면서 안 되겠다, 니네. 정신 똑바로 차리게 만들려면은 긴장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뭘 하냐면 은행 빚을 져. 그래가지고 은행 빚을 져서 제대로 경영 못하면은 cash flow가 확 나빠지면서 이자 비용 부담은 그대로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게 겁이 나서라도 네가 열심히 뛰지 않겠니? 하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서 경영자들을 채찍질하는 거예요. 부채를 가지고서. 그래서 부채, 이 은행 빚을 지거나 사채를 지거나 해가지고 일부러 더 높게 많이 빚을 지게 만들어서 경영자들이 시속 100km로 달리도록 만드는 것. 그러다 보면 그런 데에서 최적의 자본 구조가 결정된다 하는 것이 대리인 비용 이론이 되겠습니다. 이게 다 지금까지 얘기한 게 뭐냐면은 liability, debt, 그죠?
자본 구조, debt과 equity, 이거의 믹스가 어디서 최적의 의사결정이 되느냐 하는 거를 설명하는 다 다른 이론들이에요. 이게 모두 다 경제학적인 얘기들입니다. 다 합리적으로 자기의 utility maximize 하다가 나오는 것이 이 네 가지 얘기가 됩니다. 여기에 있는 경제 주체들은 다 합리적인 거다. 마지막 하나는 다릅니다. 이건 behavioral finance의 얘기입니다. 뭐냐면은 마켓 타이밍. 네, 마켓 타이밍 뭐냐면은 채권 시장이든 주식 시장이든 자본 조달하는 방법이잖아요. 그 중에 어디에 가서 자본을 조달해야지 자본 조달 비용이 가장 적게 들까? 아우, 이 두 시장 중에 더 버블에 휩싸여 있는 곳에 가서 조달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 우리 주식이 테크 주식이다. 그러면은 테크 시장이 지금 열광하고 있을 때 IPO 막 팍팍팍 나와잖아요. 지난 1년 동안 생각해 보면은 biochem 주식들, 바이오 주식들 엄청나게, 그리고 핀테크 주식들 엄청나게 IPO 한다고 난리를 쳤었습니다. 왜? 투자자들이 너도나도 그쪽을 좋아하니까. 그러면은 자금 조달할 때 어떻게 조달하느냐? 그냥 주식시장 가가지고 IPO 하고 쿠팡 같이, 그죠? 그러면은 쉽게 돈을 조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반대로 주식시장이 크래쉬에 닥쳤어요. 도대체 주식시장에 주자도 말을 못 꺼내겠어. 그러면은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돈을 어디서 조달하겠어요? 은행빚을 진다는 겁니다. 이제 상대적으로 채권 시장이나 이런 데가 더 좋을 때, 상황이 좋을 때, 그때는 이쪽으로 하고, 이 마켓 타이밍, 어느 시점인가 그 타이밍을 봐가면서 한다는 게 이쪽 마켓 타이밍의 이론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심리적인 거, 버블에 관련된 거고요. 합리적인 의사결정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이거는 저 뭐예요? 투자자들의 합리적인 의사결정하고는 거리가 멀고, 반면에 경영자는 합리적으로 의사결정하는 거죠. 이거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시장 상황의 버블에 따라서 경영자가 합리적으로 의사결정하는 거고, 시장 참가자들은 합리적이지가 않다. 합리적인 의사결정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본구조 이론, 아따, 이거 설명하는데 그렇게 이론이 많아요. 5개씩이나 있고. 맞습니다. 복잡하죠? 어느 하나로 완전히 설명되는 게 아닙니다. 나름 다 설명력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가 나간다 하는 걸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케이터링 얘기를 할게요. 케이터링, 캐더링 그러죠. 여러분들 호텔에서 식당에다가 케이터링 주문하시는 거 있으실 겁니다. 경험 있으실 겁니다. 현재 이거 뭐냐면은 케이터링 누가 서비스하는 거냐? CEO가 서비스하는 겁니다. 그죠? CEO가 이런 요리사가 돼가지고 비이성적으로 열광하고 있는 저기 시장 투자자들한테 등 긁어주는 거예요. 케이터링. 아, 이런 거 먹고 싶어? 아, 드릴게. 막 이런 식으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뭐냐면은 현재 주가를 올려서 주주들 기쁘게 해주려는 경영자들의 행동들입니다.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케이터링을 하기 쉽습니다. 장기적인 투자 정책이나 회사 가치에 누를 끼치지 않는 경우, 내재 가치가 줄어들지 않는 선에서 이 짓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또 경영자가 단기적 주가 고평가에서 이익을 볼 수 있는 경우, 그리고 경영자가 단기 실적주의적인 경우 이런 현상들이 더 심하게 나타나는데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느냐? 예를 들면 회사이름 개명하기가 되겠습니다. 뭐냐면은 저희 창씨 개명도 아니고 뭐예요? 이름을 바꾸는 거예요. 이름을 조정하는 건데 자기 회사의 그 실체, 일하는 업무 내용은 그대로인데 변함이 없는데 이름만 바꿔요. 그런데 주가가 확 뜹니다. 그런 현상들이 벌어지더라는 거예요. 뭐냐면은 쿠퍼, 디미트로프 and 라우 교수님들 2001년에 낸 논문인데요. A rose.com by any other name 그랬어요. 닷컴 버블. 이때가 99년, 2000년 닷컴 버블이었잖아요. 보니까는 회사 이름을 그냥 닷컴을 붙여서 개명을 한다고 발표를 딱 해요. 그러면 그 실체가 바뀌었든 아니었든 인터넷 사업을 한다고 얘기를 했든 아니었든 상관없이 주식이 막 뛰더라. 70%, 74%씩 점프를 하더란 겁니다. 그래가지고 닷컴 붙여 개명한 회사들 케이스들 몇십 개, 95개를 가지고 연구를 했습니다. 보니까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이상 수익률이 발생하더라 하는 겁니다. 그 발표하는 순간. 인터넷 사업과 전혀 관계없는 사업들조차 이런 식으로 이 영이 발표한 날입니다. 그 이후로 확 떠가지고 쫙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분들 이렇게 생기셨고요. 라가벤드라 라우 교수님, 케임브리지에 계신 분입니다. 제가 마침 티셔츠도 입고 있는데. 예, 그러고 나서는 뭐예요? 이 양반들이 닷컴 버블이 지나고 나서 봐요. 닷컴 버블이 또 꺼졌죠. 2003년, 2002년 이때. 그때는 뭐예요? 어우, 두 번 다시 듣고 싶지 않아. 닷컴, 어우, 쪽박 찼었어. 버블이 꺼짐과 동시에 크래쉬가 확 닥쳤거든요. 닷컴이란 이름 듣기도 싫은데 회사 이름에 닷컴이 들어가 있네? 그럼 어떡할까요? 반대로 그 똑같은 요런 회사들, 그죠? 그 중에 70개를 보니까는 닷컴을 지웠어. 지운다는 발표를 했어. 그랬더니 주가가 또 한 60% 또 뜬다는 거예요. 그래서 닷컴을 쳐서 주가가 올라가고 띄어서 올라가고 점 붙여서 올라가고 점 띄어서 올라가고 뭐 이런 식의 병 주고 약 주고 주가는 계속 올라갑니다.
예. 그러면서 CEO들은 뭘 합니까? 주가 올라가니까 자기 콜 옵션, 옵션 value 올라가고 자기 연봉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걸 이름만 바꿨지 실체를 어떻게 다르게 한다고 무슨 새로운 노력이 있었느냐? 전혀 없어요. 그래도 돈을 번다는 겁니다. 이게 CEO는 합리적으로 계산한 거고 주주들은 비이성적으로 미쳐 돌아간 거고 그런 모델의 대표적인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케이스라기보다는 그 대표적인 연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도 그런 버블이 어딘가에 있다고 생각 안 하십니까? AI. 네. 그냥 닷컴 대신에 AI만 붙이면은 갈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는 얼마 지나서 언제 이 버블이 꺼질지 모르겠는데, 아니면 실체가 있으면 다행인데, 실체가 그냥 그러면 다행인데, 꺼지면 어떡할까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붙은 AI를 띄워주시면 돼. 예. 그럼 그때 가서 걱정하면 돼. 오늘 걱정은 내일 걱정은 내일 모레, 오늘 걱정은 오늘의 것으로 충분합니다. 좌우지간 그런 웃기는 상황들을 여러분들 같이 보셨습니다. 다음 주부터는요, CEO들이 비이성적일 때, 반면에 투자자들은 이성적일 때 어떠한 현상들이 벌어지는지, 그 비이성적인 CEO들은 어떻게 측정을 하는지, 그 digitally 그걸